네 반갑습니다 영어 발음 전문가 김일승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단어로 일본 영어 발음을 구성했을까요 자 여러분이 아는 단어입니다 일단 피디님 자막 띄워 주시죠 구체적인 이란 단어입니다 이 단어 어떻게 발음하면서 시험 영어 때 익히셨나요 스페시픽. 뭐 스퍼시픽 이렇게 하셨나요? 스페시픽입니다. 일단은 강세는 두 번째 음절에 있습니다. 스퍼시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음 포인트 두 가지가 중요한 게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s 다음에 오는 p는 된소리 그러니까 스퍼로 해야겠죠. 스퍼. s 다음에 오는 p는 된소리다. 그다음에 그 스펠링 e에 해당되는 발음 기호를 보시면 제가 잠깐 띄워 주시죠? 그렇죠. 소문자 e가 뒤집어져 있는 것처럼 생긴 그 발음 기호. 이 발음 기호를 어 그 소리 맞습니다. 아, 이 소리가 맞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미국인이 specific 이렇게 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specific 이렇게 할 겁니다. 그 발음교. 소문자 이가 뒤집어져있는저 발음교에 강세가 없을 때 원래는 강세가 올 수도 없지만 그렇기 때문에 소리가 약하게 된다. 의그 느낌으로 굳이 표현하자면 스퍼. 스퍼. s p e c 자, 해 보시죠. specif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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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ecific, specific, specific. 다시 한 번, specific, specific. 되시나요? 강세 두 번째 있고, S 다음에 P는 된 소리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슈화라고 하는 발음교인데, 여기에 강세가 없다 보니까, 소리를 약하게, 자기 소리를 잃어버리는 현상까지 덮으신다면, specific. 이렇게 할수 있을 겁니다. 실제 미국인도 이렇게 읽을까요? 당연하죠? 자, 일단 한번 들어보시면서, 리스닝과 직접 접목시켜보시면 되겠습니다. there are some specific breathing techniques uh, most of them derive from yoga that are very powerful methods that just take a few seconds to do uh, that really change stress levels in the body there are some specific breathing techniques uh, most of them derive from yoga that are very powerful methods that just take a few seconds to do uh, that really change stress levels in the body there are some specific breathing techniques. Most of them derive from yoga. That are very powerful methods. Just take a few seconds to do. That really change stress levels in the body. There are some specific breathing techniques입니다. 몇 구체적인 호흡 테크닉이 있나 봅니다. Most of them derived from yoga. 그것들의, 그것들의 대부분은 요가에서 파생된 것이고요. They are very powerful methods. 굉장히 파워풀한 방법들입니다. Just take a few seconds to do. That really change stress levels in the body. 우리 신체의 스트레스 수치가 실로 줄어들 수 있다고 하네요. 여기서 구체적인 방법 할때 s p e c 이었죠. specific b r 에서 스페시픽 너무 스페시픽 이렇게 하지 마시고 스페 뻐도 하지 마시고 살짝 약한듯하게 스페세픽 다시 다 한번 자 해보시죠 스페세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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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스페세픽 스페세픽 우리가 스파게티 어떻게 발음하던가요 미국인들은 우리는 스파게티라고 하지만 자 자막 띄워주시고 스파게티라고 하지만 미국인들은 스파게티라고 하지 않던가요 스파하지 않고 스퍼 스파 이렇게 소리내네요 아까 말씀드렸던 소문자 E처럼 생긴 발음기호에 강세가 없다 보니까 소리가 약하게 들리는 슈화 현상 때문에 그렇다 스파게티도 한번 해보시죠. 스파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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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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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것처럼 슈어 현상까지 배워왔습니다. 자, 오늘 구체적인 스 f 세펙에 대해서 배워왔습니다. 자, 영어 발음 전문가 김일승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김일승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